매일 먹는 배달음식. 편리하지만 늘 건강이 걱정되시죠? 나트륨, 지방, 높은 칼로리까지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단에 엄격한 의사들도 당직이나 야근 때 꼭 시키는 메뉴가 있습니다. 기름기 적고 소화 잘 되는 의사들의 안심 배달 식단 탑쓰리를 공개합니다. 삼 위는 쌀국수입니다. 기름진 라면 대신 최고의 선택입니다. 양지나 닭고기를 우려낸 맑은 국물은 피로한 위장을 편안하게 달래줍니다. 면이 부드러워 소화가 아주 잘 되죠. 숙주를 듬뿍 넣어 드세요. 포만감은 늘리고 나트륨 부담은 줄여줍니다. 속 편한 야식을 찾는 의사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국물 요리입니다. 이 위는 초밥입니다. 밤에 먹어도 가장 깔끔한 메뉴입니다. 고단백 저지방 식품의 대명사죠. 특히 연어나 광어의 풍부한 오메가쓰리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튀김롤이나 소스 범벅인 메뉴는 피하세요. 생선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소화가 빠르고 영양 균형이 우수해 바쁜 의료진이 자주 찾는 단골 메뉴입니다. 의외의 일 위는 연어 포케볼입니다. 최근 젊은 의사들 사이에서 압도적 일 위입니다. 잡곡밥 위에 신선한 연어와 채소가 가득하죠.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어 위장에 부담이 없고 식사 후에도 몸이 아주 가뿐합니다. 영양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의사들이 꼽는 최고의 당직 필수템입니다. 배달음식 건강하게 먹는 팁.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식은 금물입니다. 튀긴 것보다 찜, 구이, 삶은 요리를 고르세요. 소스는 찍어 먹는 방식으로 양을 조절하고 늦은 밤보다는 조금 일찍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한 끼 정도만 배달로 대체하고 나머지는 신선한 자연식으로 채워보세요. 결론입니다. 배달음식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쌀국수, 초밥, 그리고 포케볼. 의사들의 선택을 참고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맛있고 건강한 배달 식단으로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마무리하세요.